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의 시장은 코스피는 0.72% 상승 마감했고, 그리고 코스닥은 변화가 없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이 코스닥에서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고, 전체적인 순매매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대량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업종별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전기전자업종 이쪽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집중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외 나머지 업종들도 외국인들은 간간히 좀 순매수를 했고, 또 기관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직은 순매도 규모가 좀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시가총액이 큰 전기전자 쪽으로 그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많아서 오늘 저렇게 시장이 오른 겁니다. 시장 분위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밤에 있을 미국의 5월 소매 판매 지수 이 결과를 갖다가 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 예측은 한 지난달보다는 한 0.02% 이렇게 오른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요거 시장 예상보다 좀 낮다 그러면은 그럼 미국 경기 둔화가 다시 한번 더 확인이 됨으로 인해서 금리가 어떻게든 낮아지겠구나 이렇게 하면서 투자 심리가 되살아나겠지요. 또 그리고 어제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이슈는 바로 현대차 인도 법인이 상장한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계열사에 있는 관련 종목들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가 오늘까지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전기전자 업종 많이 매수를 한 것은 어제 미국 시장에 상장된 AI 관련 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또 반도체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짱구가 그쪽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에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오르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동차 쪽과 반도체 쪽 요 두 개가 오늘 괜찮았고 나머지는 비실비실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오늘은 의미 있는 기사도 하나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작년입니다. 작년에는 한국의 국가 경쟁력이 한 28위 전 세계에서 그 정도로 일단 순위가 매겨졌었는데 이번에 20위로 올랐었다 그럽니다. 상당히 많이 올랐었죠. 이게 1997년 이래로 역대 최고로 지금 우리가 높은 순위까지 올라갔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본보다도 더 높고 독일보다도 더 높다 그래요. 근데 이걸 가지고 사람들은 뭐 정치적으로도 막 해석하고 그러더라고요. 지난번 28일 나왔을 때는 현 정부 들어서 얼마나 못했으면 순위가 떨어졌느냐 이렇게 하다가 오늘 다시 20위까지 이렇게 오르니까 지금 그만 빨아라. <laughs> 언론 보고 그만 빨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모르겠어요. 저는 뭐 그것보다는 이게 주는 의미가 굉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독일이 24위고 일본이 38위잖아요. 이게 의미하는 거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요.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정말로 경쟁력을 가지고서 세계 무대에 나가 돈을 많이 벌어야 또 실적이 좋아져야 우리가 투자하는 주가도 오르겠죠. 그래서 뭐 저는 이걸 뭐 굉장히 좋게 봅니다. 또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경쟁력이 20위란 것은 이에 비해 지금 일본은 많이 올랐잖아요. 주식시장이. 그러면은 수출 의존도가 좀 큰 국가이고 또 국가 경쟁력에 비해서 한국 시장이 저평가되었다는 인식이 이제 투자자들 사이에 퍼지게 되고, 또 그리고 미국의 금리 결과적으로는 뭐 조정이 되겠지요. 좀 낮아질 건데, 그러면은 달러가 미국 이외 국가들로 다시 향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우리 한국으로 만약에 저평가되었다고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우리 한국 주식시장 또 무섭게 날아가겠지요. 하여튼 뭐 이렇게 이런 기사들도 나왔고, 저는 긍정적으로 본다 이 말씀을 드리고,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보면은 오늘은 이렇게 7개가 있어요. 별로 없죠. 근데 매매 시점 관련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우리 코스피 지수 위치가 어디 있냐, 여기 2024년에 요때부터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지금 올해 들어서 고점 부근에서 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지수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럼 이때는 지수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또 뭐 굳이 이렇게 뭐 고가 부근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마땅하게 살 종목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이렇게 좀 떨어졌을 때 있죠. 이때는 그렇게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살만한 종목들을 쉽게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조금 이제 현금을 좀 챙기는 쪽으로 보통 이렇게 오를 때 진행을 하고, 좀 떨어졌을 때는 다시 주식 비중을 좀 늘리는 쪽으로 진행을 하고 그렇게 가는 거죠. 또 그리고 요거는 뭐 자잘한 흐름인데 지금 요 고점 부위에서 이렇게 주위에서 놀고 있죠. 그런데 한국 시장이 저평가되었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해외 투자자들이 이제 러브콜을 보내기 시작하게 되면은 2위로 날아가겠지요. 또 그리고 기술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 보세요. 이 저점을 갖다가 계속 높여가고 있잖아요. 이 기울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좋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이 해외 시장에 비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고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고서 여러분들께서도 형편이 된다 그러면은 계속 뭐 괜찮은 업종들, 종목들 물량을 모아가는 게 좋겠죠. 그러면 어떤 게 좋냐? 그럼 말씀을 드렸죠. 이 반도체나 자동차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2022년도부터 이미 2년 전부터 작업을 시작했단다. 그래서 이거 가지 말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 다른 내수 관련 쪽 관심을 가지다 자 하고 하던 와중에 지금 투신이나 연기금이 음식료 지난 4월부터 시작해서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내수 쪽으로 우리가 들고 있었다 그러면은 음식료나 이쪽은 이미 수익이 나 있는 상태가 되겠지요. 그럼 이쪽은 이제 조금씩 아직은 뭐 당장 정리할 뭐 그건 아니겠지만은 이것도 외국인들이 뭐 물량을 같이 기관들처럼 산다거나 아니면 손바뀜이 일어나게 되면은 더 갈 수 있겠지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고 어떻게 하면 수익을 좀 더 낼까 이쪽으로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내수 쪽에서 음식료는 이제 빼야 되겠지요. 음식료를 빼고 나머지 내수 관련 많이 있잖아요. 그거 우리가 관심을 가져가는 겁니다. 우리 순수가 기다리다 보면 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다 들고 있었다 그러면은 이 반도체 운수 장비는 지금 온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게 많이 올라서 조금 돈을 챙겨 가지고 샀는데 그 중에 또 음식료가 지금 오르는 거잖아요. 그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 시장이 나쁘지 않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시장 지수가 레벨업이 되면 우리 국가 경쟁력도 굉장히 저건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세계에서 20위랍니다. 20위. 굉장히 28위에서 20위까지 지금 올라온 거예요. 일본은 38위라고 독일은 24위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면 우리 한국 시장을 갖다가 외국인들 입장에서 새롭게 보는 재평가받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투자 관점에서 봐야지 어떻게 저걸 가지고 정치적으로 보고서 배 아파하고 <laughs> 뭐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건 투자자 입장이 아니고 정치하는 거죠. 그런 거 하려 그러면은 주식 투자 떼자고 정치권으로 간 게 나은 겁니다. 자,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좀 들여다봅시다. 자, LG전자 있죠. 이거 잘 보세요. 잘 보면은 일단 뭐 큰 상황을 봤을 때 이렇게 보면 어떻게 빨간색이 더 많으니까 일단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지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한번 걸렸어요. 그죠? 그럼 오늘 이 흐름이 뭐냐? 오늘 있죠? LG전자 보고 있었다 그러면은 이거 총을 쏴야 되는 거예요. 어제 쏴도 돼요. 오늘 쏴도 되고. 이게 저격하는 시점이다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그 이전에 이 LG전자의 현금 흐름이라든지 재무 상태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오늘 총을 쏴야 된다. 이런 그림에서 총을 쏴야 된다고. 예전에 BNK 금융지주에서도 요거 보여드렸다 아닙니까? 요때 총 쏘는 거라고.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십시오. 또 그리고 기아차 같은 경우는 이거 안 된다고 수도 없이 말씀드렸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요. 또 그리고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상황 봤을 때 빨간색이 더 많으니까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신규 매수는 못하는 걸로. 지금 어떻게 들어가냐? 신규 매수는 안 되는 거지만 어떻게 계속 보유하는 관점에서는 들고 가도 될 것이고, 또 아직 개수를 봐서 서서히 이런 거 놓을 때마다 조금씩 현금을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거는 일단 신규 접근은 안 되지만 보유 관점에서는 긍정적이다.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거 현금 흐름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자, 애들 다 끊어서 일단은 뭐 상당히 좋죠. 이제 빨간색이 많기 때문에 오른다 라고 봐야 되겠지요. 그러면은 뭐 충분히 사실 오늘 뭐 개수를 봤을 때는 뭐 이 정도 매수해도 별 상관은 없겠지요. 근데 매수하기 바로 직전에 이 꼭 기업의 현금 흐름 살펴보고, 만약에 현금 흐름도 괜찮다 그러면은 이것도 뭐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그리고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 짧은 추세가 끝나고 이것도 뭐 짧은 추세 끝났다고 보고요. 그럼 지금 이제 남은 거는 이 빨간색 하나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나중에 파란색이 어느 순간 요거처럼 요 모델처럼 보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 파란색 하나 놓으면 뭐 정리한다 생각한다면 사실 요것도 오늘 있죠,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매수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위아도 뭐 길게는 아니지만 사실은 뭐 굳이 볼 필요는 없지만 내가 꼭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매수도 해볼 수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오늘 밤에 미국의 5월 소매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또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그것과 이 긴축 또 뭐 금리 인하 뭐 같은 말들인데 어떻게 연관지어서 생각하는지는 그 지수 움직임으로 충분히 우리가 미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게 내일 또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 보면은 정말 우리 시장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제도가 미비하기 때문에, 아직 뭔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2% 부족한 상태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을 싸다고 생각을 하면서 또 그리고 점점 그동안 힘들었지만 세계 경제가 뭐 예전에는 굉장히 좋았지 않습니까? 이념을 뛰어넘어 가지고 중국에서 싸게 생산을 하게 되면 뭐 그걸 전 세계가 나눠서는 그런 구조였었는데, 이제는 그때와 조금 달라졌긴 하죠. 이제 뭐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이쪽 뭐 계통, 또 그리고 이제 저 미국하고 이쪽 계통, 이쪽으로 좀 갈라져 있는데, 그래도 그 제한적이나마 또 안에서 서로 부족한 게 있기 때문에 거래가 일어나게 돼 있고, 예전만큼 이렇게 단합된, 단결된 그런 움직임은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각 개별 경제 규모가 상당해서 다시 한번 성장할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그 속에서 우리 한국이 기업들이 나가서 열심히 지금 돈을 벌면 그 과실을 투자자인 우리들이 따먹게 된다 이 말입니다. 점점 상황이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묵묵히 우리 갈 길 가는 겁니다. 형편되는 대로 계속 물량을 매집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